음, 음, 맛있어.
오케이.
먹어도 되나요? 한국인
거 아니야? 이 근처랑 다 이 근처에 있었던 애 같아.
음.
근데 뉴스에 안 나?
나도 모르겠어.
너는 이것도 한번 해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네. 아.
이쪽으로 갈게요.
아. 언니랑 있으면 <laughs> 저 옛날에 밥 먹다가. 아, 뜨거워. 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며칠 안 찍었더니 약간 내외하고 있어요, 카메라랑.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가 영상을 빨리 올리라고 협박해가지고 오늘 미뤄왔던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빵을 구워 먹을 거고요. 피넛버터 사과 샌드위치를 만들 겁니다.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오, 귀여워. 헉, 이모티콘처럼 생겼어. 아, 피자가 진짜 커. 이거 왜 이렇게 맛있을 것 같냐? 촉촉하진 않네. <laughs> 금요일날 비 안 오나? 행복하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이게 더 맛있어.
You're right back, okay?
아니, 여기 옆에 완전 가성비 원가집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거든. 근데 거기도 삼십에서 오십 가고 하더라.
음.
Enjoy, ladies.
됐어. 결제됐어. 아. 응? 아까 저거 봤던 거 같은데? 저 봤... One, two, five, Ah, okay.
Yes, you have to pick. Yeah. You like your receipt?
Oh, no, that's fine. Thank you. Have a good one. Um, can I get one small cup with pistachio and chocolate?
Pistachio and chocolate?
Yeah.
전 지금 따뜻한 차 한 잔이랑 초콜릿 먹으면서 이렇게 올리브영 엠디 관련 영상을 보고 있었어요. 너무너무 화장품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요. 친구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온 약을 좀 줄까 해요. 타이레놀도 갖고 왔네? 이거 다 할머니가 사주셨거든요. 할머니랑 이모가. 감사합니다. <laughs> 브이아이피 패션. 오. 너무 크다. 크긴 한데 얘도 큽니다. 음, 대박. 음. 아, 어쩜 언니 같은 걸 샀어. 두 개 다 쓰고 갈 수 있을까, 근데 언니?
그니까.
이거 되게 좋다.
아, 그거 왜 안 샀어? 그거 너무 귀엽던데. 그거. 그 곰돌이.
아, 그거? <laughs> 어, 언니.
어. 이거 무슨 향이야?
어, 야, 나 너무 좋아하는데.
바닐라? 이거 진짜 좋다.
근데 좀 약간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피나콜라다 안 좋아하나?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어. 엄마 아빠 데려오고 싶다.
귀여워. 우산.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아울렛 갔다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뭘 샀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카메라를 켜봤어요. 우선은 어, 이걸 샀어요. 귀엽죠? 이건 약간 바닐라 향이 나는 손소독제입니다.
이거는 퓨어 원더라는 건데 약간 그냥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꽃향기? 싱그러운 꽃향기? 그래서 이거는 룸메 언니 주려고 하고 이건 제가 잘 쓸 거예요. 그리고 폴로 옷을 샀어요. 제가 미국에 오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가 폴로 옷을 사려고 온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폴로 니트를 샀습니다. 맞지? 폴로? 원래 엄청 브이넥도 있고 이렇게 유넥도 있는데 브이넥은 진짜 이렇게 파여가지고 너무 약간 부담스러워서 유넥으로 전 샀습니다. 같은 컬러 네이비도 샀어요. 근데 제 얼굴에는 이게 더 잘 어울려서 얘도 뭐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구입은 했습니다. 그다음에 원피스를 샀어요. 포에버 투엔티원 제품인데 포에버 투엔티원이 원래 신사동에 있었는데 한국에 없어진 지 좀 됐단 말이죠. 제가 초등학생 때 포에버 투엔티원이 있었으니까 사라진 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이렇게 섹시한 옷을 해봤어요.
제가 입으면 하나도 안 섹시하긴 한데.
허리가 진짜 슬림하게 나와서 밥을 먹으면 안 됩니다. 얘를 입을 땐. 그리고 산 게 하나 더 있어요. 짜잔! 이거 저랑 친한 언니가 인스타 디엠으로 저한테 자기 이거 맨날 그 뭐지? 뭐 해외 직구라 했나? 뭐 어쨌든 사는데 너무 맛있다고 미국에 있으면 꼭 먹으라고 했는데 마침 오늘 편의점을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이게 짜고 단맛이 한 번에 느껴지네, 여기서. 음, 어, 되게 달다. 맛있군요. 근데 전 피나콜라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옷을 많이 사서 너무 행복해요. 더 열심히 놀 일만 남았어. 옷 입고. 안녕하세요. 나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맛있겠죠? 음, 맞아. 이 맛이다. 음, 너무 맛있어. 근데 피나콜라다라고 안 해놓고 이렇게 나왔을까? 한국에선 피나콜라다라 팔면서. 전 이렇게 과일 맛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 옛날에 하겐다즈에 칸탈루프 멜론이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었는데 그것도 단종됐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비슷한 맛이 나요. 이 아이스크림에서. 이거랑 오랜만에 요가 매트를 챙기고 또, 또, 또 시작이네. 가볼게요. 됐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할로윈 night이라고 뭔가 약간 무서운 암호? 막 깜짝 놀래키는 그런 재밌는 행사를 갈 거예요.
어떡해, 어떡해! We have a marvelous show for you tonight. You don't want to miss this one, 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몰래 언니 거 받아서 소정 언니 씌워줘. 아, 나 여기가 제일 싫을 것 같아. 우와, 저 무섭 무섭다, 여기.
No running, no jumping, no cursing, no.
오! 벤티지 마지막으로 제일 재밌게 놀고 가네.
그러게. 빼기 전 현기증 대박.
맛있다.
어허, 유튜브의 삶.
<laughs> 언니 나왔어.
아, 어, 오케이.
모자이크 처리해서.
어, 진짜?
언니가 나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우리 나 파티했을 때.
민경아, good choice다. 너 치킨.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밥을 한 끼는 먹거든요. 근데 오늘 왠지 소세지랑 김치가 먹고 싶어서 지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내 거 같은데? 밥을 먹을 겁니다. 어, 바로.